오 다시 사 탕이 시정을 자갈로 제하사. 탕왕이 그 정벌을 시작하기를 갈나라로부터 제하였다. 제 이거는 시를 제, 또 비로소 제, 시작하다 이런 뜻이 있다. 그래서 정벌을 시작하기를 갈나라로부터 시작을 했다. 시작하면서 십일정이 무적어 천하했다. 그 정벌을 갖다 열한 나라를 갖다 정벌하였는데 열한 나라를 정벌하면서 천하에 대적할 자가 없었다. 동면이정에 서의 원하며 동쪽으로 정벌을 하니까 아 이제 동쪽 사람들이 그 폭정에 살아났다 이렇게 여겨가지고 오히려 서쪽 오랑캐가 와 우리부터 이렇게 정벌을 안 하노 하면서 원망을 했다. 남면이정에 북적 원하고 남쪽으로 이제 정벌을 하니까 북쪽 오랑캐가 원망하였다. 원망하면서 말하기를 해위후아오, 무엇 때문에 우리를 뒤로 하는가, 우리를 정벌하는 것을 뒷차례로 하는가. 요 후가 이제 스스로가 되고 뒤로 하는가 하여서 민지망지 백성들이 바라기를 약대한지 망우야 했다. 큰 가뭄에 그 비를 바라는 것 같이 하였다. 기시자 부, 부지하고 운자 불변했다. 시장에 돌아가고 시장에서 뭐 장을 보고 장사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그치지를 않았다. 또 그 농사 짓는 사람들은 또 변하지 않았다. 전쟁을 한다고 해서 뭐 서로 피하고 이라는 게 아니고 막 아무 일 없는 듯이 일상생활을 갖다가 바뀌지 않았다. 주기군 조기민하신데 그 포악한 임금만 주벌하고 그 백성들은 위로를 하였다. 위로를 하니까 여시우강이다. 시우하면 때맞춰 내리는 비, 막 단비가 내리는 것 같았다. 그래서 백성들이 크게 기뻐하니까 서에 말하기를, 서경에 말하기를 해 아후하노니, 요 해 이거는 기다릴 해, 우리 임금을 기다린다.
후례하시면 우리 임금께서 오시면 기무벌아, 아마도 아마도 그 괜히 그, 그 형벌을 당하는 일이 없을 것이다. 이렇게 백성들이 이야기한다. 제는 역시하라. 제는 시작하는 것과 시작하는 것이다. 이 십일정은 소정이 십일국냐라. 십일정이라는 것은 정벌한 것이 열한 나라이다. 여는 나머지는 이현전편하니라. 그 나머지 해설은 이미 그 앞편에 보인다. 오 다시 오 유유불위신이연을 유 이거는 바유 해가 뭐 바소하고 같은 것이다. 신하가 되지 않는 바, 신하가 되지 않는 자가 있었다. 끝까지 그 주왕을 갖다가 그 도와가지고 악을 행하고, 행하고 이렇게 그, 그 무왕의 갖다 신하가 되지 않는 자가 있었다. 그래서 동정한다. 동쪽으로 정벌을 하였다. 숙을 사녀했다. 수, 이건 편안할 수, 편안하게 해주었다. 걸, 이거는 그걸 기하고 같은 게다. 그 동쪽의 그 사녀들을 갖다가 편안하게 정벌해 가지고 편안하게 해주었다. 자, 여기서 사녀 이거는 이제 뭐 뒤에 이제 또 소인들이 나오니까 요, 여기서는 이제 벼슬하는 층이다. 그리고 비걸현황하여, 현황 이거는 비단, 검은 비단, 누런 비단이고, 걸, 그, 그 검은 비단과 누런 비단을 비하는 거는 요, 그 앞에 위에 그 대나무가 있는 거하고 같이 서 있다. 요 비하면 대강주리 비, 대강주리 비인데, 비는 막 동그란 대강주리고, 뭐 또 강 하면은 이거는 이제 네모난 강주리 같은 대강주리. 요서는 이제 그 서술어로 쓰여 가지고 대강주리에 담다. 그 사녀들이 그 검은 비단과 누런 비단을 대강주리에 담았다. 담고 와가지고 소, 아, 주왕 견우하여. 자, 소 이거는 있다, 계속하다. 계속 이제 섬긴다. 섬기는 뜻이다. 계속해 섬기는, 우리 주왕을 계속해 섬겨가지고, 휴 이거는 아름다움, 아름다움을 견 이거는 피동을 나타냈대. 아름다움을 받았다.
아름다움을 받고 또 유 신부어 대업주라 했다. 이거는 별 의미가 없고, 신부하면은 신하가 되어 붙어 이제 따른다. 신하가 되는 거다. 신하가 되어 그 대업, 대업인 주나라에 신하가 되어서 따랐다. 따랐다 하니 기군자는, 여기서 말하는 군자하고 소인이 나오는데, 여기서 이제 군자하고 소인은 이제 덕으로서 따지는 게 아니고 그 지위, 지위로서 따지는 게, 벼슬을 하는 사람은 그 군자 했고, 소인은 일반 시민을 말한다. 그 정벌했던 그 군자들은 실하면 담다 채우다. 그 비단을 강주리에 비단을 담아 가지고서 영기군자했다. 그 주나라에서 온 그 군자들을 환영을 했다. 그리고 또 그 백성들은 단사호장을 가지고서 단사에 밥사 한 소꼬리 밥하고 병이고 요 음료니까 그 뭐 항아리 음료를 가지고서 영기소인했다. 그 주나라의 백성들을 환영을 했다. 구민의 수하지중하여 수하지중에서 백성들을 구하여, 수하하면 아주 그 폭정에 막 그, 그 폭정에 시달리는 그런 거다. 뭐 재앙을 나타내는 기다. 그 수, 수주 수하의 수하지중에서 백성들을 구하가지고 지기잔이을세다. 그 잔악한 자만을 취했을 뿐이다. 그 잔악하게 백성들을 잔악하게 그 폭정을 한 그 폭군만을 취했을 뿐이다.